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팀 엥크레에서 경영지원팀 브랜딩 파트를 맡고 있는 삼육대학교 경영정보학과에 재학 중인 일 학년 이십 학번 김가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삼육대학교 정문에 나와 있는데요. 제 뒤에는 지금 이런 삼육대학교 마크랑 구조물이 있고요. 여기를 지나서 쭉 걸어가다 보면 삼육대학교 정문이 나옵니다. 네, 여기는 어, 백 주년 기념관이라는 곳인데 정문으로 들어와서 바로 보이는 제일 큰 건물이에요. 여기서는 대학원생분들이 수업도 들으시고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입학관리본부가 있는 곳이에요. 그 다음 건물로 빠르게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게 솔로몬 광장이고요. 솔로몬 광장 옆에 있는 게 저희 학교의 중앙도서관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앙도서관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 있어요. 이런 흔들 의자인데 이게 정말 푹신하고 그 엄청 아무 생각 없이 타고 있어도 기분이 좋거든요. 학교에 처음 왔을 때 친구들이랑 얘기를 나눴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으면 시간이 후다닥 가는데 저희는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다음 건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도서관에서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 이렇게 큰 광장이 있어요. 여기는 솔로몬 광장이라는 곳인데 어, 가장 탁 트인 공간이라서 여기서 친구를 만나기도 합니다. 아니면 행사가 열리면 이쪽에 이렇게 부스를 세워놓고 행사를 진행하기도 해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검사하는 곳이 있지만 내년에는 행사 천막으로 가득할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 바로 앞에는 바울관이라는 곳이 있는데 수업을 듣거나 하는 건물이에요. 여기는 제가 재학하고 있는 경영정보학과의 과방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 과방이 열렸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학과에 트랙실이 있는 삼 층에 도착을 했고요. 과방입니다. 닫혀 있는데 어쩔 수 없네요. 여기까지밖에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다음에 한번 제대로 열려있을 때 찍어보는 걸로 하고 저는 바로 다음 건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건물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는 제가 또 다른 수업을 듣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어, 지하에 큰 강당이 있는데요. 강연도 하시고 수업도 듣고 시험도 보고 그러는 건물이에요. 학생회관 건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학생회관에는 학생식당인 파인하우스라는 곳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층과 삼 층에는 카페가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안경점이 학교에 있어요. 여기가 저희 학교의 학생회관입니다. 여기 학생식당이 있는데 원래는 늦은 시간까지 운영을 하시는데 코로나 때문에 축소하신 것 같아요. 열려 있었으면 제가 좋아하는 메뉴를 한번 먹으면서 소개를 드리려고 했는데 좀 아쉽네요. 네, 지금까지 제가 삼육대학교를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어, 처음이라 많이 서툴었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팀 엥크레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